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증시도 연일 숨죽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시총이 큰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초록색이고 나머지 alt들은 전반적으로 이 붉은색이 좀 많이 보여요. 그리고 비트와 이더는 일 퍼센트를 넘지 않는 이 영 퍼센트의 변동폭을 보이고 있는데, 그만큼 이 비트와 이더가 아직은 중심을 잡고 있지만 나머지 alt들이 이렇게 좀 붉은색인 걸 볼 때는 alt들이 먼저 조금씩 낙폭을 키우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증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대형주들은 보시는 것처럼 일 퍼센트 미만의 변동성을 지금 보이면서 색깔도 좀 흐리멍텅한데, 이 소형주들이 진한 붉은색이 많이 보이면서 이 하락폭도 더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총이 큰 주식이나 이 암호화폐가 가까스로 이 시장에서 버티고 있는 모양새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 차트를 봐도 지난 유월 이후에 이렇게 큰 하락이 시작되면서 생긴 이 삼각수렴 안을 벗어나지 못하면서 이때 이후로 단 한 번도 이 삼만 불대를 뚫지 못하고 이제 거의 수렴의 끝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십일월 초에 있는 중간선거를 전후로 해가지고 어디론가 방향성이 크게 나올 것 같은 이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어요. 과연 어디로 튈까요? 그래서 최근 들어 이 기사들을 보면 이 비트코인 가격 전망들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이 변동성이 많이 응축되어 있는 상황이라 어디로든 튀면 크게 튈 거라는 그런 전망에서 의견들이 갈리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과거 약세장 패턴을 반복할 시 바닥이 만 삼천팔백 달러까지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기사도 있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삼 개월간 채널 내 횡보를 해와서 프랙탈 관점으로 보면 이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을 전망한다거나, 심지어 얼마 전에는 비트코인이 바닥에 가까워서 다음 주기가 삼만 오천 달러로 이 삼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을 해서 지지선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한다라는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약세장이 이 개월에서 삼 개월 후에 끝난다는 이런 희망적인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은 희망 고문일 수도 있습니다. 예측은 말 그대로 예측일 뿐이에요. 한 몇 개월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게 올해 팔월달 기사인데, 팔월이면은 오월, 유월에 많이 떨어졌다가 이제 칠월 접어들면서 반등이 나오면서 팔월에 어느 정도 이 반등의 절정에 다다랐을 그때예요. 이때 나온 기사 제목이 고개 드는 코스피 낙관론, 시월까지는 완만한 상승이라고 하면서 이 상승의 이유가 뭐였냐면, 여기 보시면 익명을 요청한 글로벌 투자은행의 임원급 관계자는 오는 시월 미국 중간선거까지는 완만한 오름세를 전망한다며 물가를 비롯한 과거 우려들이 많이 반영됐고 중간선거를 이기기 위한 미국 행정부의 당근책 역시 기대해 볼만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선거를 위해서라도 증시를 끌어올릴 것이라는 이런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지난 팔월 달에 기사인데 보시면 중간선거 앞둔 미국 달러 유동성 확대 시 비트코인 상승 가능성이라고 하면서 중간선거를 앞두고 이 상승의 무게를 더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 기사뿐만 아니라 많은 자칭 타칭 전문가들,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들이 중간선거를 앞두고는 상승을 예상한다라는 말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저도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게 됐죠? 미 증시와 국내 증시는 유월에 전저점을 다 깨고 새로운 저점을 만들었고, 이 비트코인은 그나마 이 유월의 연저점을 깨지는 않고 간당간당하게 잘 버텨주고 있지만 계속 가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뭐 앞선 그런 예측들이 잘못됐다고 뭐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은 어디까지 예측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예측들은 틀릴 확률이 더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인생이라는 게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본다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측과 예상에서 희망을 찾기보다 지금 현재 본질적인 흐름에서 희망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차라리 이 기사가 더 희망적인 기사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얼마 전에 나온 기사인데 미국 중간선거 직후 스테이블 코인 투명화법 통과 전망, 비트코인 가격 오를 것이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어, 근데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연내에 처리가 된다 안 된다? 아직 좀 말이 좀 많아요. 이 중간선거 끝나면 이제 십이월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내년으로 넘어갈 확률이 더 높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뭐 연말이 됐든 내년 초가 됐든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만 된다면 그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 가능성은 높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 써있는 대로 법안 통과 시 기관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들이는 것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미 씨에프티씨 올해 회계연도 기간 암호화폐 관련 조치 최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씨에프티씨의 연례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 보고서에 따르면 올 회계연도에 추진한 여든두 개의 집행조치 중 열여덟 개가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다면서 이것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이고 이 씨에프티씨 위원장 로스틴 베넘은 사용 가능한 모든 도구를 이용해 암호화폐 시장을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규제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이 씨에프티씨가 암호화폐 관할권을 쟁취하려는 움직임이 이 기사의 말대로 공격적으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또 씨에프티씨 관련 기사가 어제 또 하나 나왔어요. 보시면 미 씨에프티씨 암호화폐 법안 개발자는 브로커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업계가 안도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또 어제 나왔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게 브로커로 규정이 됐다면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요 기사로 좀 말씀드리면, 만약 브로커로 분류가 됐다면 세금 보고 의무가 있고 개발자가 플랫폼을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민감한 세금 문제와 탈중앙화의 시스템이 훼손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 기사를 보면 이 개발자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노드 운영자, 월렛 제조업체 등도 예외 대상으로 분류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업계가 이렇게 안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안도를 하냐면 바로 에스이씨와 전혀 다른 조치이기 때문이에요. 이 기사를 보시면 이 기사가 지난달 구월 구일에 나온 기사인데, 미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가상자산은 빨래방 동전이 아니다, 그러면서 대다수가 유가증권이다 라고 말하면서, 여기를 보시면 겐슬러 위원장은 가상자산 거래소와 기타 중개자도, 이 기타 중개자에 아까 말씀드린 뭐 노드 운영자라든지 뭐 월렛 개발자 이런 사람들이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이들도 에스이씨의 증권거래소, 브로커, 딜러로 등록해야 한다라고 재차 밝혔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이씨는 모든 코인은 증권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걸 취급하는 거래소나 뭐 중개자는 다 브로커, 딜러다라고 말을 하는데, 반면에 이 씨에프티씨는 암호화폐는 상품이고 너희들은 브로커가 아니야 라고 하니까 이 암호화폐 업계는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기사도 시월 십칠일이니까 얼마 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미 상원의원 암호화폐 규제 법안 일부가 이르면 육 개월 내에 통과가 된다면서 씨에프티씨의 규제 권한을 부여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런 기사가 얼마 전에 나왔어요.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이 씨에프티씨에 좀 힘을 실어주는 이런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어, 비트코인이 정말 뭐 오른다 내린다 뭐 이런 가격 예상 분석 기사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이유와 또 그 근거, 이런 본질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진짜 이 미국의 암호화폐 관할권이 씨에프티씨로 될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 흐름만을 볼 때는 분명 긍정적이고, 설령 만약에 에스이씨가 된다 하더라도 그 결정으로 인해서 뭐 가격 폭락 같은 생채기는 더 심해지겠지만 결국엔 에스이씨가 되더라도 시간이 더 걸릴 뿐이지 암호화폐 제도와 규제와 안에서 다시 이 산업은 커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또 주말인데요. 어, 주말만큼은 우리가 왜 투자를 하는지 다시 생각해보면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된 길, 마이웨이.